네, 안녕하십니까, 강주혁입니다. 자, 오늘도 같이 한번 특징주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약간 계륵 같은데 <laughs> 오르고는 있죠. 근데 이번 상승이 이전 고점까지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 시장이 오르면 오른다고 흥분하고 빠지면 빠진다고 좌절하고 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자꾸 살피시려는 노력이 여러분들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길이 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좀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LG전자, 빅히트, HMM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죠. 지금 이거 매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기술적인 매매 자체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주식이라는 게임 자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 생각도 있고, 그래서 시작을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은 아마 알고 계시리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전략 일단은 나쁘진 않았어요. 예전부터 일단 시작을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움직임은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움직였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었고, 옛날에, 그쵸? 그러고 난 다음에 했던 얘기가 여기 안에서 일단은 강세로 얘가 전환되기 위해서는 이 정도 움직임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어요. 여기 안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밀리다가 그 자리에서 일단 반등해 주는 모습 보였죠. 그래서 박스권 상단 정도 노리고는 일단은 매매는 가능하다라고는 말씀해 드렸고요. 이 자리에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추세 자체를 한번 돌려내는 모습이 일단 보여서, 오르면은 첫 번째로 저항받을 가격권이 일단은 83,500원 정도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요 자리가 보통은 저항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차트를 볼 때는 이렇게 놔두고 이제 전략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한번 보였고, 오늘은 저항선 근처에서 도지봉이 떴습니다. 기본적으로 말씀해 드릴 때는 오늘 종가가 전일 저가 이탈 안 되면 그냥 홀딩이다 이렇게도 말씀해 드리긴 했는데, 전체적으로는 일단은 박스권 상단 부분을 살짝 넘어서면서 오늘 저항 부분, 어차피 여기 저항을 받을 자리니까 음봉 떨어진 부분이 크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분봉을 보시면서 이제 전략을 잡으시는 시기가 일단 왔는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분봉상 전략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는 얼마 밑으로만 안 밀리면 되냐 하면 84,300원, 84,300원 밑으로만 밀리지 않으면 관계없습니다. 84,300원 밑으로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 보이면 다시 박스로도 갈 수 있어요. 박스로도 갈 수 있으니까 내일부터 시작해서 84,300원 이탈되는지에 대한 여부 체크를 해두시고, 만약에 불안하신 분들은 이제 절반 정도 파시고 나머지 들고 84,300원 안 깨지면 몽창 다 홀딩, 혹은 84,300원 안 깨지면 물량을 아예 줄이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몰고 가셔도 관계없습니다.
자, 일단 오늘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추세 부분을 살짝 콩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는데요. 요거 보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이전에 올라오던 추세를 한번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굉장히 좀 조정을 많이 받은 것도 같고 굉장히 좀 지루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은, 사실은 이전에 지금 보시면은 이전 상승폭 대비해서 이번이 38% 지점에서 반등이거든요. 일반적으로 38% 지점에서 반등에 성공을 하면 이전 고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이 일단 있기 때문에 급하게 뭐 음봉 떨어졌다라고 해서 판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단기적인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 일단은 몰고 가본다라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한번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너무 크게 욕심내지 말고요. 일단 이전 고점 언저리까지 몰고 가본다. 중간에 부러지면 일단은 좀 줄인다. 아까 부러지는 부분은 한번 가격 말씀해 드렸으니까 그건 참고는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실적 발표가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시장 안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안에 10만원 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laughs> 하고 있고요. 10만원 가봤자 15,000원 뜨는 건데 10만원이라고 하면 왠지 기대감이, 그쵸? 그런 얘기들을 일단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실적 발표가 이틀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틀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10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신한금융투자가 9조 2천억, 유진이 9조 2천억, KF투자증권과 하이투자증권이 KF가 한 9조 3천억, 9조 5천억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현대차증권은 무려 10조 원 제시를 일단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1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무슨 얘기냐 하면 반도체 자체가 그냥 빅사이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나오는 부분보다는 어떤 식으로 시장 안에서 통신용 반도체가 됐던 아니면 아날로그 반도체가 됐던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얼마나 그 위치를 확고히 할 수가 있느냐가 더 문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뭐 실적도 좋게 나오면은 좋겠죠. 자, 어쨌든 간에 지금은 많이 오르고 난 다음에 뭐 요번에 돌파하면 뭐 이전 고점 돌파도 한번 생각은 해볼 수는 있는데, 단기적인 흐름만 한번 따라가 보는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하면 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목은 LG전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G전자는 굉장히 핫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LG전자가 드디어 휴대폰 사업 철수를 결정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경영진이 책임을 져라, 뭐 이런 얘기들이 <laughs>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사실은 LG전자 휴대폰 사업 부분의 철수 부분은 철수는 하더라도 뭔가 여지는 좀 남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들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스마트폰 기술이라는 게 사실은 이 스마트폰이 지금 사물 인터넷의 중심이 되는 경우가 좀 많죠. 무슨 얘기냐 하면 삼성 같은 경우에 지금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지금 세탁기를 킨다든지 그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스마트폰 부분이 이제 완전히 철수가 이제 결정이 됐고, 이번 7월 달인가요? 하는 부분 나오고 있는데, 회사 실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죠. 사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뭐가 좀 안타까웠냐 하면, LG전자가 주가가 안 좋다, 적자가 나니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사실은 이 스마트폰 관련된 부분, 스마트폰이 부진하다, 자 이번에 스마트폰은 잘 될 것인가, 이런 식의 얘기들이 굉장히 사실은 많았는데, 제가 이건 차트 분석만 해드리려고 했는데 내용을 나와 있는 부분을 하나만 그냥 보고 가면 LG전자죠, 그쵸? LG전자인데 LG전자의 사업보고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사업보고서를 한번 보면요. 뭐야? 사업보고서를 보면 사실은 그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매출 자체라든지 하는 부분이 줄어든 게 사실 좀 오래됐었죠. 그렇죠? 지금 보시고 있는 부분에서 사업의 내용 들어가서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마트폰 매출 부분이 사실 뭐 그다지 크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전체적인 매출 부분 자체가 이미 많이 감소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 비율 자체도 지금 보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8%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의미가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안에서는 이것 때문에 주가가 못 가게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움직임을 줬었다라는 점을 감안해 보자면 뭐 향후에 주가 움직임 자체는 조금 더 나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얘기를 해드립니다만은, 아, 오늘 왜 밀렸어요? 뭐 이렇게 또 <laughs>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야, 뭐 이게 또 악재인가요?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주가의 움직임은 단순히 그렇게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게 움직이는 건 아니고, 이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지금 한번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돌파, 요 떨어지고 있는 추세 한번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였고, 오늘은 거래가 좀 동반된 음봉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좋냐 하면, 추세가 돌파가 되면 무조건 뭐 가는 건 아니죠. 이 박스로도 갈 수도 있고요. 그렇죠? 상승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 기로에 아직은 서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은 요 음봉 떨어진 부분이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 부분을 어떻게 했느냐가 더 중요하죠. 저는 사실은 요 흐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은, 16만 5천원을 만약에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16만 5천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보이면, 아, 좀 재밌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전 듭니다. 아, 오늘 왜 밀렸지 이런 생각보다 내일이라도 16만 5천원 돌파하면은 재밌는 흐름이 한번 나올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laughs> 사실은 좀 들고요. 두 번째는 이 분봉 또 들어가서 한번 봐야 되겠죠. 일어나 놓고 분봉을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분봉 들어가서 보면 흐름 자체가 크게 꺾인 것도 아니에요. 흐름 자체가 크게 꺾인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오늘 부분에 거래가 많이 동반된 게 오전에 거래가 많이 동반되긴 했습니다. 근데 흐름이 아직까지 깨진 건 아니고요. 내일 가지고 계신 분들도 15만 3천원 안 깨지면 크게 무리 없습니다. 15만 3천원이 안 깨지면 크게 무리가 없고, 차라리 반등을 할 때 16만 500원 어떻게 넘어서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고, 16만 5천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차라리 그때는 더 관심을 좀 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음봉이 떨어졌다, 거래가 터졌다 라고 해서 불안해할 부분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금 해드린 분석대로 여러분들 분석 내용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LG전자까지 말씀을 일단 해드렸는데요. LG전자 말씀을 해드렸고 HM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굉장히 뜨겁게 반응을 하는 부분 중에 HMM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HMM은 예전 동영상에서도 한번 말씀해 드렸죠. 그렇죠? 유튜브 동영상 통해 가지고 한 1개월 전인가요? 해상 운임이 뭐 수상하다. 뭐 지금 수에즈 운하 때문에 뭐 얘가 뭐 반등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고, 수에즈 운하 때문에 해상 운임이 2% 이상 올랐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시장 안에 있었고, 그 다음에 전환사채 얘기들도 일단 있었고, 근데 사실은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HMM이 원래 현대상선이잖아요. 그렇죠? 현대상선이 어떤 상황까지 몰렸는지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시게 될 거예요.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거의 망하는 회사 수준으로 갔죠. 최근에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도 현대상선 막 지금 난리가 났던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맞나요? 원래 난리가 났던 거의 망할 것 같은 그런 <laughs> 분위기로 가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전환사채라든지 하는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리고 해상 해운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국가 정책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했던 부분이라서, 예전에 이제 어떤 캐스터분이 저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아버지가 현대상선 HMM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장기로 가져갈 거라면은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들고 가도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예전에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였나? 하여튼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어차피 이게 살아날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망할 기업은 망할 기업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정부가 망하게 놔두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였어요. 결국은 이거잖아요. 저 책 안에서 보면은 뭐 그런 얘기 있죠. 지옥에서 돌아온 종목 뭐 이런 얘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환사채라든지 하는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건 일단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해상운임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시장에서 얘기가 나오는 게 수에즈 운하가 어떠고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만은, 이때 한번 언급을 해드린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영상을 보시면 옛날입니다. 그렇죠? 옛날에 제가 올려드렸던 부분들 중에 이러니까 또 잘 안 보이네. 조선주 얘기도 하고 인공지능 얘기도 일단은 하고, 자율주행 여기 있죠. 그렇죠? 해운주 업데이트, 컨테이너 운임이 수상하다 뭐 이러면서 옛날에 일단은 말씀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고요. 해상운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해상운임 자체가 지금 수에즈 운하 때문에 오른 그런 상태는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작년부터 지금 해상운임이 굉장히 조금 강세 움직임을 보였고, 올해도 아마 그 흐름 자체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어떤 이슈에 여러분들 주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 지금 HMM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뭐 팔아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일단은 한번 팔고 지금 다시 보려고 하고 있는 중인데, HMM은 지금 중요한 가격권은 여기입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 분봉으로 보면 대충 이제 답이 나오는데, 위에서부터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추세가 하나가 있죠. 위에서부터 밑으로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고요. 이 추세를 여기서 한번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강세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가격이 29,250원 돌파, 29,250원 돌파하면은 그 바로 위에 있는 저항 자체가 여기 29,250원 돌파하고 난 다음에 29,900원이 저항, 요 부분만 잘 3만원 선 정도만 잘 넘어서 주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전환사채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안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일단 높습니다. 그렇게 체크를 하시고 전략을 잡으시면은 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가격이 26,550원을 깨는 모습이 보이면은 뭐 한 22,700원 언저리까지도 조정받을 수 있으니까 그 염두하시고 전략을 잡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가격 흐름을 보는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가격 흐름 보시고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빅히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빅히트 보도록 하는데요. 빅히트가 빅히트 하고 있죠. <laughs> 빅히트 하고 있는데 옛날에 뭐 그런 얘기를 한번 했어요. 주가가 일반적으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군들은 첫 번째 진폭에서 움직인다. 지금 그 진폭 안에서 그냥 움직이고 있는 중이고, 추세를 보자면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있죠. 그죠? 있는데 아직까지 여기 저항 자체를 완전히 벗겨낸 건 아닙니다. 저항에서 지금 저항선 근처에서 캔들이 일단 떠 있는 그런 상태인데, 빅히트는 일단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가격이 24만 3,500원 정도? 요거 안 깨지면 전혀 무리 없어요. 여기 안에서 24만 3,500원 안에서만 그냥 움직여주면 크게 무리 없고요. 요 가격이 깨지면 조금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좀 생깁니다. 참고해 두시고, 지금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권은 사실 그 가격보다는 여기죠. 그렇죠? 여기 가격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냥 24만 3,500원이 안 깨지면 아예 관계없이 홀딩해도 관계없다. 24만 3,500원이 깨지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가격이 만약에 23만 4,000원이 깨지면은 23만 4,000원이 깨지게 되면 이렇게 그냥 박스로 움직일 수 있다. 이 안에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전략을 잡아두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시장 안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빅히트가 <laughs> 미국의 대형 음반 제작사를 인수를 했다. 뭐 지금 그래서 BTS하고 저스틴 비버가 한솥밥을 먹게 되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고 뭐 한데, 일단 이 부분이 호재냐 악재냐 이 부분을 시장에서 여러분들 기술 분석을 하실 때 기술적 분석에 이제 세 가지 명제가 있는데요. 철학적 명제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가격은 모든 것을 반영한다라는 명제. 그러니까 이게 호재 아닌가요? 그 호재를 반영하고 밀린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악재인데 이게 왜 오르나요? 예, 그 악재를 반영하고도 얘는 오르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기술 분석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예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만들어진 가격의 흐름은 스스로 추세를 만들어냅니다. 이거는 상승으로 안 갈 것 같은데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시장의 흐름을 타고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로는 만들어진 추세는 그 추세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상승 추세로 가는 종목은 조정을 받더라도 그냥 눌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하락 추세로 가는 종목은 반등을 하더라도 그 반등에 흥분하기보다는 추세를 이번엔 돌릴 수 있을 것인지, 돌리지 못한다면 팔아야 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이 기술 분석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배우실 때 그런 마인드를 안 배우고 뭐 이동평균선을 배운다든지 뭘 배우다 보니까 기술 분석의 기본 마인드가 이게 안 잡힌 상태에서 뭘 하니까 좀 많이 힘들어지죠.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BREATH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Buy low and sell high, 그쵸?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이건 기술 분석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투자에서 하는 겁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는 펀드 매니저 이런 분들이 하시는 거고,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판다예요. 그쵸? 이동평균선도 돌파할 때 매수하지 깨질 때 매수하라는 얘기는 책이 없거든요. 그쵸? 신고가 돌파할 때 매수를 하지 신고가 이탈할 때 매수하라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근데 가격으로 보면 이동평균선 돌파할 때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기 전보다 비싸잖아요. 그쵸? 모든 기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비쌀 때 사서 더 비싸게 판다예요. 사람이 몰리는 쪽으로 나도 같이 그쪽으로 몰려가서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 그게 기술적 분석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표 주가가 얼마예요? 이건 투자입니다. 투자에서 목표 주가는 얼마예요? 이거고, 기술적 분석에서는 목표 주가는 없어요. 사실은 흐름이 깨지지 않으면 몰고 간답니다. 그냥 기술적 분석을 보통 욕을 할 때 많은 부분들이 무슨 욕을 많이 하냐 하면, 옛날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다고 이번에도 이러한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떻게 흐름을 타고 가는 거예요. 흐름을 타고 가는 거. 무슨 얘기냐 하면 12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가면 부모님이 화를 내든지 뭐 와이프가 화를 내더라. 옛날에 자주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12시 근처 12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번에도 화를 낼 가능성이 높겠죠. 화를 낸다가 아니죠. 그렇죠? 화를 낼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집에 들어가서 곧장 막 집사람 막 꿀물 타주고 있는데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죽일 놈이야, 내가 또 12시가 넘었네. 그럼 집사람이 뭐라 그래요? 괜찮아요. 뭐 아니면은 부모님이 아, 괜찮아, 들어가서 빨리 자. 근데 막 부모님 앞에 갑자기 꿇어 앉아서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자꾸 그러다 보면 진짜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딱 발생을 하면, 아, 이럴 수 있겠다. 여기서 내가 욕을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욕을 안 먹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죠. 굳이 거기서 욕을 먹을 이유가 없겠죠. 이게 대응이에요. 대응. 이해를 하시면 좋겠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던 주식하고는 조금 많이 다를 수는 있어요. 시장 안에서 95% 되는 투자자들이 손실이 나는 가장 주된 이유가 저는 이런 철학적 사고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말이 길었는데요. 오늘 일단 빅히트까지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 분석은 사실은 스킬은 아니에요. 스킬이 아니라 마인드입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뭐 시장 안에서 좀 인기 있는 특징주들은 계속해서 뭐 분석을 해드리는데, 지금 보니까 삼성전자는 <laughs> 거의 뭐 계속 분석을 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HMM도 한 번씩 들어오고 되는데 쭉 한번 연결해서 같이 한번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특징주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